안녕하세요, 강소율 프로입니다. 오늘 제가 찍을 영상은요, new 골프 시즌을 맞이하여 테일러메이드 새로운 라인이 나왔다고 해서 그 라인들도 좀 소개를 해드릴 겸, 그리고 저만의 룩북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가보시죠. 여기가 테일러메이드 포스코 직영점이에요. 들어가 볼게요. 시그니처 라인이 나왔다고 합니다. 이름은 엑셀러. 뭔가 이 라인의 옷을 입으면은 좀 프로와 같이 좀 더 퍼포먼스를, 스윙의 퍼포먼스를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설계가 들어간 옷이라고 해요. 한번 제가 골라보도록 할게요, 옷들을. 이렇게 첫 번째 입어봤고요. 지금 요 니트가 조금 특이한 디자인이에요. 여기 안에 두 겹인 듯 하면서 팔도 이렇게 품이 있어서 조금 스윙하기에도 좀 많이 편안할 것 같고, 그리고 팔뚝살도 조금 가려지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이렇게 허리 라인은 이렇게 시보리가 짱짱하게 있어서 라인이 전체적으로 예쁘게 떨어져요. 그리고 바지도 약간의 부츠컷 라인이 들어가서 다리가 조금 더 길어 보이는 효과도 있습니다. 두 번째 착장은 반팔 한번 입어봤고요. 약간 여기 이렇게 절개가 들어간 좀 독특한, 독특한 디자인입니다. 그리고 바지는 약간 조거 스타일. 여기 카고 주머니가 들어가 있고, 지금 이렇게 반팔만 입고 치기에는 조금 날씨가 추우니까 바람막이도 하나 제가 골라봤거든요. 바람막이도 한번 입어볼게요. 아, 이렇게 바람막이 입어봤고요. 바람막이가 더 디자인이 더 마음에 쏙 드는 것 같아요. 되게 캐주얼하면서 너무 핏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펑퍼짐하지도 않으면서 라인이 잘 들어가 있고 길이도 뭔가 제 팔 길이도 딱 맞는 것 같고 바람막이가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아주 마음에 들어요. 아, 마지막 세 번째 착장 입어봤고요. 시크하게 블랙으로 입어봤어요. 근데 지금 이 포인트가 뭐냐면요, 여기 지퍼가 약간 이렇게 사선으로 들어가 있거든요. 이러한 라인들이 조금 더 백스윙을 할 때에 더 편안함을 줄 수 있는 그런 퍼포먼스가 좀 들어간 옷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이드에 테일러메이드 로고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재질도 되게 따뜻한 재질이에요. 그러니까 딱 간절기에 입기 좋은, 되게 따뜻하고 착 뭔가 몸에 감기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치마도 약간 A라인인데 음, 이렇게 라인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음, 이렇게 귀엽게 커팅되어 있는 포인트도 있습니다. 이렇게 세 착장 모두 입어봤어요. 아, 이제 여기다가 위에 비옷을 입어볼 거예요. 항상 비옷을 입을 때는 겉에 입는 것이기 때문에 옷을 입고 난 뒤에 그 위에 입어보는 거를 추천드려요. 한번 입어볼게요. 자, 지금 아까 입은 착장에 세 번째 착장에다가 비옷을 입었고요. 지금 사이즈는 미디움 사이즈입니다. 어차피 위에 옷, 입는 옷이기 때문에 조금 낭낭하게 입는, 입으시는 게 훨씬 더 편하겠죠? 여자 비옷 세트로 이렇게 위아래 모두 미디움 사이즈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안에 아까 그 입었던 치마를 입고 입었는데도 전혀 불편함이 없어요. 올 여름 아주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지금 마지막으로 여기 매니저님이 하나 더 추천해 주셨거든요. 어, 이것도 되게 마음에 들어서 아까 입었던 그 하얀색 티셔츠보다 이 옷으로 매칭을 해서 라운드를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가 약간 뒤에가 이렇게 나풀나풀 이거 입고 스윙하면은 예쁘게 나올 것 같죠? 그래서 이렇게 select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추가로 그 패션의 완성은 또 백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백도 하나 지금 새로 라운드 때 가지고 다닐 백을 한번 보려고 해요. 그리고 이런 토트백도 귀엽고 요렇게 요런 백 어떤 걸 할지 쭉 볼게요. 라운드 때 새 옷을 입고 치면 또 기분이 좋잖아요. 음, 공도 더 잘 맞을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 그래서 이번 주에도 라운드가 있고 다음 주에도 라운드가 있기 때문에 올 여름 아주 기대가 됩니다. 짜자잔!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금강씨씨에 왔고요. XCELER 라인을 입어봤어요. 겉에는 요 저지 입었고 바지는 그 부츠컷 라인 바지 입었는데 핏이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입고 라운드를 해보려고 합니다.
Good shot! Nice.
오, 나이스.
Nice, nice 버디. Nice 버디! 지금 라운드 하고 있는데요. 지금 여기 저지가요, 지퍼가 이렇게 사선으로 돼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백스윙을 할 때 여기가 걸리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런 디테일로 백스윙 할 때 조금 더 편안하게 회전을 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혹여나 여기가 조금 거슬리시는 분들은 이렇게 조금만 넣어놔도 음, 예쁘게 좀 스타일링 할 수가 있거든요. 여기 안에는 지금 이렇게 베스트, 니트 베스트를 입고 있고요. 뭔가 all black의 느낌보다는 아이보리로 지금 이런 누런 잔디와 함께 매치를 하니까 훨씬 더 조금 스타일리시한 느낌이 있죠. 바지는 약간의 부츠컷인데요. 여기 이렇게 절개가 들어가 있어요. 팔랑팔랑거리는. 음. 핏이 되게 마음에 들어요. 이 바지 핏이 상당히 슬림하면서도 약간 부츠컷이라 다리가 길어 보인답니다. 투어 스탠드백.
떨어져 들어가면 이쪽이 이렇게 빠지는 거야.
짜잔. 안녕하세요. 오늘은 두 번째 라운드 하는 날입니다. 오늘은 오후 두 시 tee up이어서 조금 여유가 있어요. 저번에는 아침 일곱 시 tee up이어가지고 첫, 거의 첫 티여가지고 날씨도 엄청 추웠거든요. 근데 지금 한 삼 일 차이로 오늘 날씨가 굉장히 따뜻하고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후 tee up인 만큼 어, tee up 전에 연습을 잠깐 하러 왔고요. 연습을 하러 온 김에 정재현 프로님한테 살짝 레슨을 받고 가보려고 합니다. 오늘도 XCELER 라인이고요. 이렇게 바람막이 입어봤고요. 안에는 그 저번에 마지막에 입어봤던 그 검정색 이렇게 카라 포인트가 있는 그런 이너를 입어봤고요. 또 XCELER 라인의 치마, 귀엽게 A라인 치마 입어봤습니다. 이 바람막이도 마찬가지로 지퍼가 약간 이렇게 사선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백스윙 할 때 전혀 좀 걸리지 않게 좀 편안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어서 오늘도 한번 XCELER 라인과 함께 연습 그리고 라운드 하는 영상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Go go! 잠깐 좀 몸을 풀고 구 번 아이언이에요. 연습장에 오면은 처음부터 풀스윙을 치는 게 아니라 하프스윙부터 조금 예열을 한 다음에 하프, 지금 풀스윙.
어, 샷감이 나쁘지 않은데? 라운드 전에 이렇게 잠깐이라도 한 이삼십 분만 공 치고 나가도 훨씬 좋아요. 한번 봐주세요, 부님. 저 오늘 내기 친단 말이에요. 지금 제가 신경 쓰려고 하는 게 왼쪽 엉덩이 이렇게 쓰면서 쓰면서 돌리는데 같이 안 덮이게끔만 하고 있거든요.
다시 해봐. 봐봐.
응, 응, 응.
얘가 도는 게 아니라
도는 게 아니라.
내려와야지.
아, 내려와야 돼요?
그치. 그래야 올라가겠지. 결국엔 우리가 쉽게 설명하면 여기서 진자, 결국엔 골프는 진자 운동이잖아.
응, 응. 응, 응, 응. 응, 응, 응. 응, 응, 응.
이 상태 진자 운동을 이렇게 하고 있어.
응,
근데 얘가 가속이 되려면 우리가 돌려?
응. 아, 아니지. 약간 눌러야죠.
어, 돌리면 여기서 돌리면 어떻게 돼? 얘가 안 오죠?
안 오죠.
그러면 어떻게 돼?
아, 그래서 뒷땅이 나가지고.
앉았다 일어나면서, 어이구.
Oh my god.
얘가 진자 운동이 이렇게 되고 있는 걸 또 가속을 시키려면 여기서, 그러니까 자꾸 너는 지금 회전이 되고 있는데 몸은 일로 가니까 어떻게 돼? 뒤를 치는 거야. 아, 그치? 아, 그치. 그러면 너는 결국에, 아, 척추 각도 자체가 이 상태에서 백스윙 갔다가 얘를 보냈다가 얘를 이렇게 올라와야 얘가, 아, 아, 그치.
요거구나. 아, 아,
올라와야 얘가 빠져나갈 길을 만드는 거란 말이야.
아. 아, 이렇게.
어, 그치, 그치, 그치. 어, 이해했으면 한번 해봐.
오케이. 살짝 내 느낌에는 조금 숙여지는 느낌이 있겠다. 그죠?
앉았다가 일어나, 그치.
이렇게.
앉았다가 일어나는 느낌이 있어야.
앉았다 일어나는 느낌.
어. 그렇지. 조금 더.
근데 이게 드라이버도 마찬가지인 거잖아요.
똑같아.
왼쪽 고관절을 눌러주는, 이렇게
앉아주고, 그렇지. 빠져주고. 돌리는 게 아니라 걔가 내려오는 걸 빠, 보내줘야 돼.
내려오는 걸 보내줘라.
음, 빠져줘야 돼. 그렇지.
이런 느낌인가 보다.
그렇지. 오, 좋다. 어. 그렇지. 더 보내도 돼.
어, 드라이버 한번 쳐볼게요.
지금도 손이 늦었어.
손이 늦다고요?
어.
약간 알 것 같아.
아휴, 이렇게 와갖고 귀찮게 하냐. <laughs>
<laughs> 지금 일요일이라서 그래, 일요일.
태광 앞에다가 붙여놔. 강소율 출입 금지 이렇게. 어, 어. 아니, 삼 층에다 붙여놓으면 되겠다.
아, 왜? 왜?
와서 귀찮게 해.
효진아, 이렇게 애들 선물도 갖고 오잖아요, 제가.
알았어.
맛있는 것도 사올게.
알았어. 보내줘. 손, 손 나가, 손 나가야 돼.
이렇게.
더 와야 돼. 걔 가. 그렇지, 가야 돼. 어. 걔가 가야 돼. 걔가 느낌에 절로 가야 돼. 너 느낌에.
졸로.
응, 절로 가야 돼.
그렇지, 그렇지.
아!
더 보내도 돼. 더 보내. 확실히 보내.
안고 보내.
더 보내.
안고 보내. 안고 보내.
더 보내.
이렇게?
더 보내도 돼.
어.
늦어, 지금도.
누르고 보내.
근데 항상 너한테 얘기하지만 백스윙 때 골반 회전이 많으면 음, 어, 백스, 어, 백스윙 올라갈 때부터 헤드가 계속 앞에 있어야 돼.
응. 아, 맞아. 아, 그것도 알지. 스윙 좀 줄일까? 백스윙 크기를 조금 줄이고, 줄이고, 누르고, 보내.
어, 더 앞에 있어야 되고. 그렇지. 뒤로 절대 빠지면 안 돼.
줄이고, 줄이고, 누르고, 보내.
그렇지. 그렇지. 어, 좀 났어. 조금 났어.
줄이고, 누르고, 보내. 줄이고, 누르고, 보내. 어, 지금 좋았다.
그래, 그 정도만 쳐라.
오케이.
그 정도 치면 뭐 그냥 뭐 나, 어, 나쁘진 않겠다.
오늘 잘 치겠죠? 이분은 치겠죠? 네.
사실 골프는 드라이버가 다가 아니니까.
그럼요. 아직 베트남 갔다 온 지 얼마 안 돼서 숏 게임이 살아있어. <laughs>
그렇지.
어, 좋아요.
어, 좋다.
오케이. 사이만 하면 돼, 드라이버는.
어, 이 정도, 이 정도만 쳐도 뭐.
감사합니다, 프로님. 카메라 대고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laughs> 감사해요, 프로님. 그 바람막이를 벗고 여기 안에 있는 이너 옷을 입고 치고 있는데요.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약간 레이어링이 있는 조금 독특한 디자인의 티셔츠입니다. 저 바이저를 처음 쓰고 라운드를 해보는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뭔가 시원하고 여기가 뚜껑이 없다 보니까. 근데 그거 아시죠? 여기 여성분들 여기 가르마에 선크림 발라야 되는 거 필수입니다. 안 그러면 여기 다 타요. <laughs> 가르마. 두피 보호, 두피 보호. 그럼 저는 또 라운드에 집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렇게 마지막 착장 입어봤고요. 처음에 입었던 그 니트죠. 그리고 바지는 조거 팬츠 입어봤습니다. 그리고 계속 가지고 다녔었는데요. 이 가방, 마지막에 골랐던 이 토트백 굉장히 많이 들어가서 아주 마음에 든답니다. 조금 날씨가 추워서 오늘은 음, 이 비옷 바지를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이따 전반에는 이 비옷 바지랑 그리고 바람막이, 니트 방풍 바람막이를 입고 쳐보려고 해요.
Good shot.
이렇게 총 삼 라운드 동안 세 번의 착장과 함께 테일러메이드 엑셀러 라인과 함께 라운드를 해봤는데요. 우선 디자인이 너무 예쁘고 그리고 신축성이 일단 너무나도 좋아서 스윙할 때 너무 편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일단 디자인이 예쁘니까 기분도 좋고 그리고 스윙도 잘 나오니까 조금 더 즐거운 라운드를 할 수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여러분도 올해 테일러메이드 엑셀러 라인과 함께 즐거운 라운드 해보세요. 안녕.